나는 간호학과 학생이다. 처음 진학했을 때에는 아무 생각이 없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간호란 무엇인지, 나의 소명은 무엇인지 생각하게 되었다. 며칠 전은 8.15 광복절이었다. 마침 TV에선 유관순 열사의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었다. 잘 알다시피 유관순 열사는 3.1운동에 참여했다는 이유로 수감되어 순국하신 대표적인 여성 독립운동가다. 나는 문득 궁금해졌다. 대표적 인물이라면 다른 여성 독립운동가는 어떤 분들이 계시지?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 조국의 독립을 가장 깊이 기억하고 있는 곳, 서대문 형무소로 발걸음을 옮겼다. 왜 우리는 유관순 열사 외에 다른 여성 독립운동가를 알지 못할까?
네, 저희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따가.
네. 여성 독립운동가를 이야기해 보세요. 그러면 10명 이상 좀 이야기하기 힘들겠죠. 근데 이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나 청소년 학생 여러분들의 잘못은 아니고요. 그 여성들에 대한 행적을 뭔가 구체적인 사료나 증거로서 우리가 밝히는 작업을 많이 해야 되는데, 특히 독립운동사가 그동안은 남성 위주의 역사로 쓰여왔다. 뭐 그 결정적인 원인에는 자료로 많이 남아있는 사람들이 남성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독립운동을 한 걸까? 여성독립운동연구소의 심옥주 소장님과 대화를 나누어 보았다.
아, 준비 안 됐다. 2021년도 8월 15일부로 현재 서훈을 받은 여성 독립운동가는 540명입니다. 그러면 남성 독립운동가에 대해서 3% 또는 많으면 4%밖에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첫 번째, 관심 부족과 두 번째로는 자료 부족입니다. 3.1운동 100주년을 앞두고 이번 문재인 정부에서 본격적으로 여성 독립운동가 발굴 추진 부분이 사실은 시작되어졌고, 그 이전에는 어떻게 독립운동 부분을 하다가 같이 이렇게 체크되는 인물들이 딸려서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았었습니다. 그것은 가부장제와 그다음에 남성 본위주의적인 그런 역사에 대한 기록과 이런 부분들이 중심적으로 이루어지다 보니 우리 어머니의 역사를 기록하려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었다는 거죠.
남편이자 아버지이자 할아버지이자 동생, 이런 분들을 실질적으로 가정에서 밥 해먹이고 옷을 빨아주고 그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지원해 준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예, 대다수의 우리 여성 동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성 독립운동가들의 활동은 사실은 전반적이거든요. 의병운동에서부터 3.1운동, 무장투쟁, 그 다음에 임시정부 활동, 만주방면 활동, 미주방면 활동, 러시아, 그 다음에 일본, 국내를 가리지 않고 해외까지 여성들의 활동은 굉장히 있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일부 무장투쟁을 하거나 아니면 여성 광복군으로 활동했던 인물들은 굉장히 신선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많이 집중을 하셨는데, 그러면 그곳에서 그럼 여성 독립운동가는 어떻게 활동을 했겠습니까?
총을 들고 싸울 수도 없는 거예요.
꼭 누군가에 맞서 싸워서 무기를 들고 투쟁하는 것으로 봐야 되는가라는 점에서 저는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실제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끝까지 보필하면서 그 안의 살림을 도맡아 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잘 아시는 김마리아 선생도 독립운동가였고요. 최초의 여성 비행사 권기옥, 만주벌판에서 떠돌던 독립군을 뒷바라지했던 이은숙 여사, 이런 분들에 대한 조명이 계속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그래서 앞으로는 많은 여성들이 독립운동가로 발굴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3.1운동 부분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또 거기에 다 투신을 했는데, 그게 여학생들은 전국의 여학생들 모습으로, 또 아니면 여성계는 국내하고 해외 여성계 단체의 모습으로 그렇게 움직였거든요. 그러니까 각 분야에서 각 지역에서 자기들만의 몫으로 독립운동의 목소리를 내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남성, 여성이라고 하는 성적인 구분을 떠나서 독립운동에 참여했었던 민이다. 그 박자혜 선생님이 간호사, 그 조산원 출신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나중에 간호회를 만드시는데, 이렇게 그 사람들의 어려운 상황 또 건강을 돌보는 이 역할을 했던 여성들이 단체를 꾸리고 뭔가를 활동했다는 부분을 왜 그랬을까에 사람들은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1919년도 3월 1일 날 많은 그 전국의 많은 사람들이 독립을 외쳤고, 그들 중에서 각 지역별로 그 형무소에 수감되거나 옥고를 치는데, 그 중에서도 유독 죄질이 나쁘다라고 인정했던 사람들은 거의 다 서대문 형무소로 많이 모여들였죠. 그곳에서 서대문 형무소 바로 담벼락 밖에서 지켜본 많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이 아니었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담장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뭔가 고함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신음 소리도 들리기 시작했고, 또 뭔가 저항하는 듯한 소리도 들리기 시작했고, 그리고 옥고를 치르고 나왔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몸이 굉장히 피폐해져 있었고 온몸 구석구석이 상처가 다 나 있었고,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든 이 고문을 당해가지고 나온 그 모습을 보면 그것을 가장 먼저 접했던 사람들이 바로 간호사였습니다.
이게 제가 여기 근무하면서 간호사들의 독립운동을 좀 봤는데 지금도 역시 이 간호사들의 어떤 사명의식과 소명의식은 좀 남다른 게 아닌가.
그렇다면 실제로 독립운동에 참여한 간호사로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을까?
최근에 대한간호협회에서 독립운동가 간호사 74인이라는 그 책자가 하나 나왔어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다양한 활동을 하신 이 간호사 분들 중에 독립운동가들에 대한 내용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노순경 지사 말고 이제 그 간호사들이 이제 활동한 영역을 잠깐 보시면 설명을 드리면 3.1운동에 물론 많이 참여를 하셨고요.
대한민국 애국 부인회에도 이 간호사들이 조직을 구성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셨죠. 당시 세브란스 병원 간호사였었던 이정숙 지사 같은 분들이 그 결정적 역할을 하셨고요. 후에 이제 근우회라든지 결백단, 그리고 특히 대한민국 임시정부 산하의 그 대한적십자회, 대한적십자회에 또 간호사들이 많이 참여를 하셨고요. 서대문 형무소에 투옥되신 간호사분들 몇 분을 말씀드리면, 처음에 말씀드렸던 노순경 지사와 함께 활동한 이도신, 김효순, 박덕해 이런 분들 그때 같이 수감이 되셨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신채호 선생을 잘 아시죠? 신채호 선생의 부인이신 박자혜 여사도 간호사 출신이죠. 그리고 독립운동 전선에서 활발히 활동을 하셨고요.
그 조산원 출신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분은 어렸을 때부터 궁궐에서 생활을 했었거든요. 궁궐에서 생활을 하는데 1910년에 우리가 일제로부터 나라를 완전히 빼앗기자마자 그곳에서 나와서 이제 그 숙명여학교에 들어가게 되면서 이 조산원이라든지 들어가게.
1911년 숙명여학교 기예과에 입학한 박자혜 지사. 그녀는 졸업 후 1916년 조선총독부 의원 부속 의학강습소 간호부과에 입학한다. 1919년 3.1운동에서 많은 부상자를 보게 되면서 그녀는 간우회라는 단체를 조직했고 이로 인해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되어 옥고를 치른다. 출옥 후 박자혜 지사는 만주로 망명하게 된다. 북경 연경대 이예과에서 공부하던 중 그녀는 운명의 동지를 만난다.
그러면 박자혜 여사는 19년도 만세운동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 국내에 있지 않고 해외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해외에 나가서 공부를 좀 더 하려고 하던 차에 거기에서 누구를 만나게 되거든요. 바로 단재 신채호 선생님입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님을 만나면서 이 두 분은 어찌 보면 동지적인 개념으로 만나게 된 거죠. 우리는 독립 이후에 그 박자혜 선생님이 임신을 하게 되면서 아이를 가지게 되면서 국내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생이별을 어찌 보면 하게 됐는데요. 단재 신채호 선생님은 그곳에서 또 독립운동을 하고 박자혜 선생님은 국내에서 독립운동을 뭔가 지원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각자의 방식으로 또 독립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아이를 보호해야 됐으니까요.
그렇게 국내로 돌아온 박자혜 지사는 1922년 12월 18일 산파 면허번호를 받게 된다. 서울 인사동 69번지에서 산파 박자혜라는 간판을 내걸고 생계를 유지했지만 곤궁한 생활을 이어가다 끝내 사망하고 만다. 광복 2년 전의 일이었다.
그 노백린 장군 잘 아시죠? 노백린 장군이 독립운동 전선에서 활발히 투쟁을 하셨죠. 그 노백린 장군의 둘째 따님입니다. 우리 잘 아시는 지금 세브란스 병원 있죠. 세브란스 병원이 예전에는 그 서울역 앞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하고 있는 학생이었습니다.
나보다 더 어린 나이에 사람들을 간호하면서 독립운동을 했던 노순경 지사. 때마침 강원도에서 그녀를 기억하기 위해 전시관을 운영 중인 노순경 지사의 외손자 김영준님과 연락이 닿았다.
이틀 된 아기를 링겔 꽂고 간호해갖고 제가
그녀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
저희 외할머니께서는 그 간호사로 세브란스 병원에 근무를 하셨는데요. 태극기를 만들어서 숨겨놨다가 한 20여 명의 동지들하고 같이 그 12월 2일 날 서울 훈정동 대묘 앞에서 조선 총독부의 그 독립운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주동한 그 빌미로 바로 서대문 형무소에 즉심 6개월로 이제 형을 받고 그 감옥에 갇혀서 계셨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노순경 지사가 감옥에서 어떻게 생활했는지는 잘 알려지지 않았다.
사실 노순경 지사가 그 3.1운동으로 수감됐을 때 8호 감방에 수감되었다라는 얘기는 스코필드 박사의 자서전을 나중에 이제 의역해서 쓴 책에 의해서 약간 나오는데, 안타깝게도 저희가 사료로서 증명하지는 못했습니다. 8호 감방에 수감된 게 증명되지 않았다. 아, 여기 수감된 건 사실이다. 왜겠어요? 면회 왔다가 그 열악한 실상을 보고 알려질까 봐 그랬을 것 같고요. 공식적인 기록으로 남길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만 이 노순경 지사를 평소 잘 알고 있었던 스코필드 박사가 면회를 오게 됩니다.
이 사람도 캐나다 선교사로 우리나라 이제 그 세브란스에 왔는데, 교수로 왔는데 막상 가서 얘기하고 그 일본 정부에 가니까 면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머리 쓴 게 나 영국 태생이다. 근데 그때 당시에 영일 동맹을 맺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어쩔 수 없이 스코필드 박사를 면회를 해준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가서 우리 외할머니를 딱 만났는데 그때 당시 외할머니가 간수에 부축돼서 허벅지에 인두로 지져서 힘들게 나오는 걸 스코필드 박사가 보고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디에 감옥이 어디냐 그러니까 8호 감방이라 그래서 가서 8호 감방 보니까 조그만데 뭐 8명인가 하여튼 있었대요.
여옥사 8호 감방에서 수감을 했던 신관빈 지사의 나중에 옥중기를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저들도 과연 사람인가 짐승인가 의심스럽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교도관들이 너무 가혹하게 대했다는 거예요. 배고픔, 추위, 그리고 열악한 환경에 놓여 있었다.
갖은 고초를 겪은 노순경 지사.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노순경 지사가 다음으로 향한 곳은 어디일까?
먼저 노백린 그 아버지께서 동삼성의 그 독립군들 전투가 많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그래서 거기서 고려병원이라고 만들어서 이제 운영을 하다가 1년 뒤에 저희 외할아버지도 의사니까 너희들도 좀 와라. 그래갖고 저희 외할아버지하고 외할머니가 하얼빈에 가서 고려병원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곳에 그 앞에 병원이 조그만 그 정원이 있는데 거기에 중국 은화를 언니하고 뭐 형부 남편하고 군자금을 모집해서 보관을 했다가 밤에 독립군이 몇몇이 와서 노백린 장군 따님 집이죠 해가지고 그 은화를 전달하고 그래서 독립 자금도 마련하고 한인 교류 사업도 하고 이러다가 이제 환국하게 되셨죠.
그녀의 간호활동은 귀국 후에도 계속되었다. 제천 등 국내 여러 곳에서 남편과 병원을 운영하기도 했고 6.25 전쟁 당시 대한부인회 부회장으로 활동하기도 했다. 전쟁 후에도 꾸준히 농촌 지역을 다니면서 간호활동을 이어간 노순경 지사. 조국의 광복을 위해 싸웠던 수많은 독립운동가들. 2021년 지금 우리가 놓인 상황은 생존마저 장담하지 못했던 일제강점기와는 사뭇 다르다. 목숨을 바쳐서 국가를 위해 헌신했던 과거의 애국. 어쩌면 과거의 애국을 현재에 그대로 적용한다면 맞지 않는 옷을 입은 느낌이지 않을까? 당신에게 애국이란 무엇인가?
네, <laughs> 애국이요. 상당히 좀 어려운 질문이죠. 조금 웃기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애국은 정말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거다. 침울했던, 암담했던 일제강점기에는 내가 잘 먹고 잘 살기보다는 나를 버리고 우리나라나 민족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놓은 사람들이 많지요. 그 시기에는 그게 애국이었고요. 이 시점에서는 내가 삶을 충실히 살아가고 그 삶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에게, 다른 이들에게, 다른 단체에게 영향을 끼치고 같이 더불어 갈 수 있는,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모색하는 것이 애국이 아닐까.
애국은 우선은 뭐 모두가 다 아시겠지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애국이라고 할 수 있겠죠. 평생을 그 여러 가지 그 일제 강점기, 6.25 사변, 뭐 일사후퇴 여러 가지 그 고난과 역경을 견디시면서 살아오신 모습을 보면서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서 애쓴 게 아닌가.
저는 애국은 시대를 뛰어넘는 가슴 떨림이라 생각합니다. 이 가슴 떨림이 식는 순간 애국은 식는 거라 생각합니다. 부디 저희 가슴 떨림이 식지 않도록 국가에서도 많은 국민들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함께 가슴 떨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내가 있는 이곳, 이 자리에서 애국을 시작하려고 한다. 나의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 그리고 주어진 상황 안에서 하루하루를 가슴 떨림으로 마주하며 살아가는 것. 이런 것들이야말로 애국이 아닐까?
네, 시 제목이 뭐죠, 그게?
읽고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서간도의 들꽃 피다.
이윤옥 선생 만나면 내가 전해줄게요. 응? 한 달에 한 번씩 보는데, 응.
아, 진짜요?
좋아하겠네. 우리 학생들이 그냥, 응? 그 선생님 시를 그냥 읊고 다닌다고. <laughs> 입 찢어지겠다. 이윤옥 선생님 아주 좋아하시겠네. 예.